Yeah, you, you, you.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
원래 아무나 치킨 안 먹여주는데 어, 부탁하는 자세가 아주 좋아가지고 치킨 먹여드리겠습니다.
예. 아, 당연하죠. 제가 왕년에 빵 셔틀 좀 해가지고 예, 좀 이런 거 잘 맞춥니다. 비유.
빵 셔틀 몇 년 차입니까?
저요? 어, 초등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초등학교 한 제가 오 학년 때부터 했거든요.
예.
어, 대학교 때까지 했으니까 뭐 한 십 년 차 정도 됐을 겁니다.
네.
예.
오, 십 년 차. 아, 대학교 때까지 하기 쉽지 않은데.
그니까요.
이야, 타고난 빵 셔틀 멋있습니다.
아, 그렇죠. 이거 아무나 못합니다.
어, 여기.
십 년 차. 아우, 근데 님, 아우, 콧바람이 아주 그냥, 아,
아, 곧바로, 아, 죄송합니다. 마이크 잘 안 들릴까봐 좀 이렇게 가까이 해놨는데.
아, 아, 괜찮아요. 아우, 듣기 좋네요. 어우, 예.
이, 이. 아, 예, 호.
아,
호, 호. 나 멋진 래퍼가 될 거야.
오케이. 님, 님 장래 희망, 래퍼.
예, 멋진, 멋진 래퍼.
오케이, 멋진 래퍼.
그냥 래퍼.
한번 랩 한번 해보지, 친구.
그냥 래퍼가 뭐.
피씨방이라 창피한가?
내가 너 하라고 하면 좀 조금
래퍼, 진정한 래퍼라면 장소 가리지 않고 랩을 하는 법이지. 한번 랩을 해보게, 친구.
친구 초면에 그 너무 바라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치킨 먹어야죠. 죄송합니다. 아, 제가 좀, 아, 좀 이게, 이게 좀 빵 셔틀이 조금 노르, 노, 이렇게 놀아주잖아요?
예.
친구인 줄 알고 건방지게 가끔 이렇게 올라올 때 이렇게 님이 좀 컨트롤 해주셔야 됩니다.
예. 아, 약간, 약간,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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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죠? 오케이.
어, 개머리판 들고 오세요, 지금.
개머리판, 네, 가, 찾으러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서 좀 누워서 자고 있을 테니까 풀밭에서 갔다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잠, 잠, 아, 잠시만요. 일로 와봐요. 어, 어디서 누우실 거예요?
예, 예. 예, 예, 여, 여, 여 앞에, 여, 어, 여 앞에, 앞에 두 명! 전방에.
어, 우리 봤어! 두 명? 두 명?
전방에 두 명.
한 명 기절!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한 명 나왔어요, 한 명 나왔어요.
나이스!
예.
환상의 호흡!
나이스. 아, 환상의 호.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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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 안 먹었어. 아무것도 안 먹었어.
<laughs> 아, 살짝.
<laughs> 아무것도 안 먹어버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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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 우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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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야. 혼날래?
아, 어, 뭐, 뭐, 뭐 줄까요?
빨리 들고 와, 들고 와, 들고 와. 들고 와, 들고 와. 다 들고 와. 방금, 방금 먹은 거 다, 다 버려.
아, 이거 소염기 먹었는데? 화염병 먹었는데?
예. 또, 또.
구상 하나 먹었는데? 드링크는 원래 내 거임.
아, 거짓말 치지 말고 빨리. 방, 방금 손 막 왔다 갔다 거리는 거 봤어요. 빨리 빨리 빨리.
아, 근데 진짜 먹은 거 없음.
없어요?
어.
오케이. 이 정도로 넘어가 주기로 하고.
오케이. 여기, 여기서 쉬고 있어요. 여기, 여기 풀. 내가 여기다가 이거 옷 깔아줄 테니까 이거 바닥 들어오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우, 역시 좋습니다.
오케이.
갔다 오세요.
어, 잘 있죠?
저 여기 예, 담배 한 개 피우고 있겠습니다.
오케이. 갔다 올게요.
예.
개머리판 찾으러 갑시다. 개머리판.
아, 친구야.
개머리판.
아, 친구야가 아니라 <laughs> 그 셔- 셔틀님.
아, 어, 친, 우리 친구야?
아, 죄송 죄송 죄송합니다.
우리 친구야? 아, 아니야? 어, 어.
친구 아니에요, 친구 아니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노래는 부르지 말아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상당히 행복하네요.
오케이.
노래를 너무.
어, 없어. 이게 다 털었어, 애들이.
어, 잠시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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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가 섬광탄 던졌는데?
나 못 들었는데?
누구지?
어디, 어디? 방향, 방향, 방향.
리얼로 리얼로. 몰라요 몰라요. 누가 섬광탄 던- 던졌어.
아이씨, 무서워. 빨리, 빨리. 아, 거기 계속 숨어요. 어, 잠깐만. 님한테 던지면 님 위치 안 거 아니야, 걔가?
근데 저한테 던진 게 아니라 갑자기 펑 소리 나면서.
예. 아, 님 안 맞았어요?
네, 안, 맞진 않았어요.
아, 까비.
누구지?
안 맞았네.
아이 씨. 빵 셔틀 주제에 지금 뒤질라고. <laughs>
<laughs>
야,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 빨리 갑시다.
아, 그 혹시 오탄 좀 있습니까?
오 탄? 저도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탄 지금 총 합쳐서 육십 발 있습니다.
전 총 합쳐서 육십팔 발.
오케이, 비슷합니다.
<laughs> 우리 개거지.
아, 일로 오십시오. 제가 그래도 이십 발, 아이, 그래, 반 더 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 먹으십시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드십시오, 드십시오.
아이, 아, 먹으십시오. 아, 먹으십시오. 아, 빨리 그래야지 제 마음이 편합니다.
아, 저,
나 안 먹어. 이거 버려, 이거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돌 뒤에 있는 거 버려.
아, 이 사, 사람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이러다가 내가 먼저 죽으면 좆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런 일 없어.
오케이.
아, 이것 봐. 삼십 발 졌더니 삼십 발이 또 나오네.
오, 나이스.
역시 난, 어?
어, 이 소리는? 아니, 이 소리는?
에, 에, 에미사? 오케이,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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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케이, 에미사, 에미사 잡으러 가자.
에, 있, 있어.
그것도?
어, 저기 있다. 이창, 이창, 이창.
에미사 어디?
이창.
확인. 나왔다.
어, 밖에, 밖에. 한번 기절.
나이스! 나이스! 아, 내가 쏠라고 했는데?
예, 예, 예. 에, 그, 저희 쪽에서 한 삼백 방향 보고 있었거든요. 삼백 방향.
오케이. 이게 기절이야, 중요한 건.
예, 기절, 기절. 삼백 방향 보고 있었는데, 어, 저쪽에, 저기 한 명 더 있겠죠. 어, 뭐야.
이것도 에미사?
산.
십 방향.
산, 산.
돌 뒤에 길가.
돌 뒤에? 몰라, 일단 나 안 보여.
창에 들어간 것 같은데, 창고에. 파킬 못 냈어요, 이거. 그치? 아, 예, 예, 찾았다.
빨리 쏴요. 나한테 어그로 끌림 지금. 어?
하면 기절. 아!
아, 나 기절. 아까 그 창고 에미사.
장, 장애인 같은 친구. 아, 여기 한 명 기절인데.
연막 까고 살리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근데 오른쪽에 있어가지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이,
할 수 있어 친구!
바보 같, 바보 같은 이런. 어, 나이스.
딴 친구가 싸준 거지 이거.
어, 딴 친구가.
어, 빨리 만져줘요. 오케이.
저, 저 십오 쪽에, 십 쪽에 돌 쪽에 있거든요.
오케이. 그 친구 안 왔죠 걔는?
내 친구 안 왔어요, 아직.
오케이.
어, 소, 소리다, 좋다.
설마. 아니야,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사, 좌삼삼, 우삼삼, 당황하지 않고 좌삼삼, 우삼삼 한 다음에 집으로 들어간다. 오케이, 나이스. 미쳤어.
나도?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세요.
집으로. 오케이. 아우, 아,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 십, 십 쪽에 그 돌, 돌멩이 한번 봐주세요, 돌멩이.
오케이.
일단 저 킬 났거든요, 아까 전에 기절시키네. 이 창에, 이 창에 기절시키네. 근데 십 방향에, 십 방향에 기절시키는 아직 그거 없어요. 당신 총 뭐예요?
아까 그 십 방향의 돌 누워있거든요 아직?
예. 예, 예, 예. 아니, 당신 총 뭐냐고.
그,
카고팔이야?
그 다음에 아까 걔는, 어! 맞았어요, 맞았어.
어, 뭐야. 위다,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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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산. 한 삼백오십오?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겠네.
아, 피 없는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요, 이리 와요. 구상 줄게.
오케이. 지금 구상, 이제 마지막 하나 먹었어요. 이제 마지막 하나.
아, 먹었어요?
네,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네.
이렇게 한 개 줄게요.
오케이. 고마워요.
그 카고팔 주세요.
그 다음에, 어,
아니, 모르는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어디 있어요? 산? 산 어디?
몰라, 삼백오십오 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오케이.
어, 저, 저, 우리 정면인데?
카우팔 소음기.
예. 정면인데?
창고 쪽에는 빠진 것 같아요, 이제.
어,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확인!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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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애니 막 돈다. 얘, 얘 돈다.
확인.
봤죠? 어디 있어요?
그 돌. 좀 푸른 돌, 푸른 돌.
도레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끼 낀 거. 오케이, 쟤 맞는다.
도 있네.
아닌가? 이거 딴 애야.
아, 우리 가야 되는데, 자기장.
좀 화염병 뭐야?
아, 얘, 얘, 얘 안 보여. 화전, 화염병 내가 던졌어요. 안 보여요?
얘네 쐈던 애 누구지 그럼?
얘 썼던 애 사- 아직 산 위에 있는 것 같은데.
큐비지였어, 큐비지. 나 쏜다.
산 위에 있다, 산 위에 있다. 아, 여기 있네. 잠시만요.
카오, 아우.
싸줘요, 싸줘요, 얘.
잠깐만, 에미사가 또 쏴.
이 뒤쪽, M에서 소음기 왜 이렇게 많냐?
아까 걔네 같아, 창고 애들.
얘 뛴다. 돌멩이 뛴다, 돌멩이.
어디로? 에미사 계속 쏨.
아, 이거 빼자, 빼자. 이거 우리가 손해야.
어, 최대한 빼고 있는데.
잠시만, 소리가
에미사 소음기는 더블유.
잡았어야 되는데. 일단, 일단 우리 자기장 들어가요, 자기장.
오케이, 오케이.
M에서 소음기 개 많네, 근데.
앞에 있다. 에미사 소음기 거기 님 방향에서 S 방향, S, 에스이 방향. 돌, 돌 뒤에. 기절. 아, 컷, 컷.
나이스. 컷. 어, 나이스. 어디, 어디, 어디.
이거 이끼 낀 거. 어, 여기, 거기, 거기 뒤에, 거기 뒤에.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뚝배기 없어.
그러네.
잠깐만, 얘, 얘 스르륵이야.
Good, good. 님, 님, 님.
네.
빨리 주세요.
안 돼. 아, 이것만은.
카우팔 주세요. 카우팔 주세요. 카우팔하고 육배율하고 지금 파츠 다 붙여가지고 주세요.
아, 아, 진짜. 아, 먹어, 먹어. 아, 스르륵 내놔요, 빨리.
나 스크스.
아, 스크스. 탄 좀 줘요.
아, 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빵 셔틀이 어 달라고 하면 주는 거지. 어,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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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오케이.
백칠십오.
어?
앞에, 앞에. 보여요? 백칠십오 돌멩이 두 명. 저 크게 돌, 돌게요.
우리 봤죠?
우리 못 본 거 같은데.
그럼 뒤부터 되잖아. 가고 있어, 애들?
모르겠어요. 반대쪽으로 뛰던데. 자기장 쪽으로 뛰던데.
폭탄 다, 다 나한테 어그로 끌림.
오케이, 오케이. 한 명 기절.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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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나이스. 우리 멀어요?
아, 일단 좆됐다. 좆됐어요.
왜요?
구상 세 개밖에 없는데. 어, 좆됐다 이거. 나 자기장이 죽겠는데?
뭐야?
님 있었어요?
예, 한 명 잡았어.
왜 쏘아요? 나 쏴, 잡았어요. 나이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디? 아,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아, 살려 살려 살려. 저기 돌멩이, 검은색 돌멩이. 나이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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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님, 님 그거 그 구상 빨고 구상 빨고 살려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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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구상 빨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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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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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이 빨리 먹어줘야지.
누구보다 빠르게. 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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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왔어. 빨리, 빨리, 빨리.
개너무 자식아, 개너무 자식아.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님 빨리 아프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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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살려야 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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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제발 빨리 제발.
오케이.
붕대 한 개 먹고 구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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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구상 구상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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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 힐템 좀 먹고 와주세요. 저 먼저 뛰고 있을게요.
힐템이 없어.
없어 없어. 뛰어 뛰어 뛰어. 그러면 뛰어요 뛰어요.
오케이, 오케이.
뛰었네 이거 존나 먼데.
아니야, 갈만해, 갈만해. 님 구상 몇 개?
두 개.
두 개, 오케이.
근데 한 개 더 써야 될 것 같아요. 와, 아프다.
아, 못 가.
나 못 가는데. 나 죽는데.
아, 아, 너무 아까운데?
제발. 일 초 일 초 영 점 일 초. 아, 나이스. 먹어줬다. 와.
나 구상 없어, 이제.
와, 하나님 아버지 미쳐. 없어요? 리얼로? 어, 나 구상 세 개 먹었어. 빨리 와 빨리 와.
아, 아, 없어. 아, 먼저 가.
구상 세 개 먹었어. 어, 내 바로 앞에 있는데? 내 바로 앞에 있는데?
안 돼, 난 이미 늦었어, 친구.
안 돼.
셔틀은 여기까지야. 나이스, 나이스.
친구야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어! 어. 제발. 제발 개새끼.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아파 아파 아파.
모른다. 너 몰라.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쟤 누구한테 맞아. 쟤 잡아야 돼, 근데. 나이스! 아, 친구.
어! 아, 저 변태 새끼야. 님 한 판 더?
어, 그럴까?